특별한 존재인지 모르겠어요. 워낙에 저의 일상이랑 같다 보니까. 네, 제품을 출시하고 나니까 어, 제품 판로 확장에 대한 갈증이 있었고, 아, 이커머스가 굉장히 중요하구나.
소상공인.
오늘부터 우리는 안녕하세요. 정안초콜릿 김정은 대표입니다. 저희는 평생 먹을 양질의 초콜릿을 만드는 초콜릿 제작소라는 별명을 가진 초콜릿 공장입니다. 저는 원래 이천십삼 년도부터 초코동이라는 작은 수제 초콜릿 공방에서부터 시작을 했고요. 거기서 이제 초콜릿을 만들고 수업하고 그런 단계에서 작년에 여기 화성 지역에 제조 사업 부분만 사업장 이전 확장을 해서 해썹 인증을 완료를 했고, 지금 저희 브랜드인 카카올라, 감성초코 이 브랜드도 만들지만 타사 브랜드 오이엠, 오디엠 그리고 개발권 이런 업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카카올라라는 말은 카카오와 올라, 안녕이라는 뜻의 합성어인데요. 예전에 초콜릿이 카카오랑 곡물이랑 함께 갈아서 음료로 먹었던 그 고대의 신성시되고 귀족스러운 그런 문화를 어, 현대적으로 해석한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초콜릿이랑 곡물 우유랑 같이 배합을 해서 초콜릿을 만들었는데, 현재 뭐 다크, 밀크, 녹차 맛 그런 기본적인 맛들을 비롯해서 뭐 딸기 요거트 정도의 아주 여러 가지 다양한 맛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제품을 출시하고 나니까 어, 제품 판로 확장에 대한 갈증이 있었고, 그다음에 제품 시리즈별로 품목이 추가될 때마다 상세 페이지도 만들어야 되고, 그러려면 촬영도 해야 되고 영상 컨텐츠도 필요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작년부터 꾸준히 중소기업 유통센터 통해서 지원 사업을 신청을 했었고, 특히 작년에 대한민국 동행 세일이라는 그런 캠페인이 있었고, 거기에 라이브 커머스에 참여를 했었습니다. 근데 저는 개막식 날 저의 이제 라이브가 있어서 그때 마침 중소벤처기업 장관님께서 오셔서 같이 라이브를 했었던 어, 좋은 기억이 있고, 그것 때문에 브랜드 인지도 부분에서 굉장히 큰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이커머스 지원 사업에 어, 도전을 했었는데 쿠폰을 붙여주거나 아니면 배송료를 지원해 주시거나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당연히 원가 절감이나 저의 이익 부분이 조금 더 돌아오는 부분이 있었고, 그다음에 당연히 매출 향상과 그리고 의외로 브랜드 어, 인지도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는 e커머스 진출 사업에 상세 페이지나 영상 촬영 이런 부분도 많이 도움을 받았는데, 그것들로 인해서 자체 활용할 수 있는 영상 콘텐츠들, 자원들이 많아졌다는 점, 그리고 이런 도움을 계속 받으면서 저희 팀원들도 아, e커머스가 굉장히 중요하구나, 자체적으로 역량도 강화되는 그런 계기가 됐었고요. 당연히 매출 부분에서도 도움을 받았고, 그래서 올해는 한 연매출 삼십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제품은 고객분들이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선물로 구매하는 그런 목적성 구매도 굉장히 많은 편인데요. 그런 만큼 더 좋은 재료인지 굉장히 깐깐하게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좋은 재료로 안전하게 만든다면 그게 바로 롱런하는 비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아이들도 부담 없이 즐기는 그런 식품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계속 좋은 재료로 정직하게, 그다음에 안전하게 만드는 해썹 관리에 철저히 할 것이고요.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도 지금 선정이 돼서 어, 준비 중에 있습니다. 특별한 존재인지 모르겠어요. 워낙에 저의 일상이랑 같다 보니까 어, 커피는 매일매일 마시는데 저는 커피 마실 때 저희 초콜릿 항상 같이 먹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일상 같습니다.